앞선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시고 성령의 능력을 입어서 이제 그 소문이 퍼지는 이야기들이 전개됩니다. 그리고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그 회당에서의 가르치심을 듣고 많은 사람들의 칭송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과연 선지자들이 옛적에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이심을 명백하게 드러냄으로써 사람들이 칭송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칭송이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일면 그 가르치심의 어떤 그 놀라움과 그 범상치 않음, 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런 여러 일들이 주목받게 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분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칭송을 하게 했지만, 그러나 그 칭송이 끝까지 유지되고 계속되는 건 아니죠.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런 징조와 조짐들을 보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셔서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이제 어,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을 읽으셨습니다. 이사야의 글을 이제 읽었는데 거기엔 어떻게 기록되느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책을 덮고 그 맡은 자에게, 즉 사환에게 그것을 주셨죠. 그리고 앉으셨습니다. 이제 어떤 강론을 할 것인가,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또 가르치실 것인가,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주목해서 보고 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즉 주의 은혜의 해가 임했다. 이 말씀이 성취되었다 라고 말씀하는 바와 같은 것이죠. 사람들이 다 수군거립니다. 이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기고 이제 그 말씀들을 통해서, 그러면서 또 반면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놀랍고 은혜로운 말을 전하고 있지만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야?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그렇게 뭐 별 볼 일 없는 동네입니다. 어떻게 보면 군사 기지가 있어서 뭐 군인들이 수가 많고 별로 이렇게 주목받을 만한 뭐 이렇게 좋은 동네, 그런 질 좋은 동네, 쉽게 말하면 그런 동네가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나고 자라고 또 그 아버지 요셉도 물론 다윗의 후손이라고는 하지만 몰락한 가문이고 뭐 지금 시대에 와서 옛 뭐 왕조의 뭐 후손 이런 식으로 찾듯이 별 볼 일 없는 그냥 석공, 뭐 성경에는 목수라고 돼 있지만 정확하게는 사실은 석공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그 일을 하는 그 사람의 아들에 불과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칭송의 마음과 더불어서 한편으로는 깎아내리는 마음이 양면성으로 또 양가적으로 어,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마음 속에. 예수님은 그 마음을 다 아시죠? 예수님 그 마음을 다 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이사야서를 읽고 오늘날 이 말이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이 가난한 자는 늘 관심의 대상으로 등장합니다. 특별히 누가의 관심사가 그러했고 하나님은 누가의 그 어떤 개인적인 관심사에 대한 측면들을 잘 사용하셔서 그 주, 그, 그 요소들을 복음 안에서 잘 기록하도록 어, 역사하신 것이죠. 그러면 가난한 자가 누구냐라는 질문을 할 수 있죠. 이 자체를 읽었을 땐 뭔가 모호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러나 누가복음이 계속 전개되고 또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면서 기본적으로 가난한 자는 사회적으로 소외된 계층을 또 통틀어서 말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사야가 예언했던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이런 사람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냥 신체적인 차원에서 어떤 환경적인 차원에서 뭐 갇히고 또 날 때부터 눈이 멀고 아니면 중도 장애를 입어서 눈이 멀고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의 압박을 통해서 눌리고 뭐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총체적으로 본다면 이들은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심리적 상황과 상태 속에서 그런 것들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당시를, 이 당시의 상황의 어떤 관점에서 본다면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압제하에 있었고 그래서 어떤 부의 편중과 계층화가 이미 첨예하게 이루어진 상황이었고 또 유대인들이 종교적인 자유를 보장받고 있긴 했지만 그러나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그들의 어떤 입지가 견고하지 않았습니다. 지도층이라 하는 사람들은 나름 보장받은 종교적 자유를 확고히 하면서 민족주의 내지는 현실주의를 구사하면서 자기들의 입지를 견고하게 마련하고 또 종교적인 어떤 관습성과 종교적인 규율을 통해서 자신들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또 존경받고 나름의 어떤 만족과 안정감을 누리며 살고 있었긴 했지만 그러나 많은 일반 대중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먹고 살기 위해서 여간 고단한 게 아니었습니다. 좀 과장된 측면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리차드 훅슬리라는 카톨릭 신학자는 그 당시 예루살렘의 어떤 오늘날로 말하면 노숙자와 같은 그런 사람이 인구의 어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좀 과장됐다 할지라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떤 사회적으로 억눌리고 고통을 겪고 힘겨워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볼 수 있죠.
경제적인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날 산업사회가 되고 또 많은 생산성이 증대되고 확장됨으로써 먹고 사는 문제 자체가 많이 해결되고 또 어떻게 보면 오늘날에도 그늘진 곳은 있지만 대다수가 무엇이든지 먹고 사는 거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시대, 옛날에 비한다면 그런 풍성한 시대를 살고 있죠. 물론 제삼 세계에 대한 여러 문제성들은 가지고 있지만 이미 인류가 가지고 있는 생산성을 통해서 본다면 분배만 잘 이루어진다면 모두가 새끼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죠. 그런데 이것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제대로 편성되지 않는다면 문제가 항상 발생하죠. 오늘날에도 이런 구조적 사회적 모순들로 인해서 또 어떤 기득권의 행사와 계층화를 통해서 자신들이 가진 이점들을 끝까지 확고하게 견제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많은 모순과 문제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거기에서 다가오는 상대적인 박탈감들, 이런 것들도 우리의 심리적으로 또 상황적으로 또 개인의 어떤 성향과 어떤 성찰의 정도에 따라서 많은 데미지를 가져올 수도 있고 문제성을 일으킬 수도 있죠. 여하간 그 당시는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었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지적하고 성토했던 세리와 창기들, 이 사람들의 어떤 그 단면적인 모습만 봤다면 어땠을까요? 동족의 고열을 짜는 어떤 앞잡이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삶을 허랑방탕하게 하고 음란한 자들이라고 치부될 수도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밖에 살 수 없었던 이유와 원인을 사회학적인 관점에서 그 삶의 구조 속에서 또 살펴본다면 굉장히 딱하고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죠. 왜냐? 그런 삶으로 내몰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떤 공부하는 일의 연속성 속에서 어떤 한 가지 사례를 접한 사람도 마찬가지 그런 단면을 엿보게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미국 사람인데 어, 어렸을 때 가정이 화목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예요. 그리고 폭력성이 있었습니다. 감옥에 들어가고, 그리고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래도 그 어머니가 열심히 그래도 일을 하고 나름 또 사회보장제도를 통해서 어, 안정성을 갖고 그래도 그 가족들, 형제들끼리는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출소하면서 그 평화가 깨졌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그 어머니는 결국 고통 속에 자살하게 되고 이 사람은 내몰리게 돼요. 내몰려서 어떻게 보면 그 가족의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 상황에 내몰리니까 열한 살의 어린 아이가 남자아이인데 남자들에게 성매매를 합니다. 변태적이고 이상한 사람들이.
그리고 그로 인한 어떤 수치와 모멸감을 통해서 굉장히 자학을 하고 또 자기 정체성을 지워버리는 해리 현상을 겪고 그리고 결국에는 약물 중독에 빠지고 이런 삶을 계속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 가는 와중 속에 중간중간에 좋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신앙인들을 만나고 또 신앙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선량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회복의 여지들을 조금씩 겪고 그 좋은 경험을 통해서 나락으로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삶의 의지를 불태우는 과정들이 조금 조금 있었죠. 그러나 여전히 그 삶이 지속됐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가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수치심과 모멸감을 인해서 굉장히 자학적이고 약물이 아니면 자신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죠. 그런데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완전히 자기 삶을 내어버리고 청년이 되었을 때 완전 약물 중독에 빠져서 마약에 빠져서 한 육 개월간의 기억이 완전히 지워져 버리는 사건이 발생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이제 어떤 신앙인이 다가와서 그를 일깨워주고 격려하고 끝까지 기다려주고 또 그런 기관과 단체에서 끝까지 이 사람을 지지하고 보듬어줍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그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했다고 고백을 해요. 그리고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그가 지난 십 년 동안 이 약물을 끊게 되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여전히 그는 그 병리적인 흔적들을 가지고 있어요. 여전히 언제 또 다시 그렇게 돌아갈지 모른다고 자기는 부, 부, 불안하고 두렵다고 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그가 그 속에서도 그 신앙을 붙들고 자기 삶을 지탱하고 있어요. 아이들도 태어났고 아이들도 이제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물론 과정의 그 병리적인 양상들이 튀어나와서 두 번의 이혼을 경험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 고통 속에서 끝까지 자신을 지탱하려고 애쓰고 있고 여전히 신앙적인 도움을 받고 있고 자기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거기서 결단코 빠져나올 수 없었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교리적인 엄밀한 잣대를 이 사람에게 들이댄다면 지금도 정죄할 게 많을 거예요. 너 이혼을 두 번이나 했네? 어? 너 여전히 지금도 그런 갈등 속에 있고 여전히 네 성품 속에 그런 어떤 그 병리적인 양상들이라고 네가 변명할지 모르지만 충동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폭력적인 성향들이 확 일어날 때도 있고 여전히 너는 어? 하나님 은혜랑 먼 인간이야 이렇게 정죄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사람이 살아온 이력과 그 속에서 그래도 바르게 살려고 지탱하고 애쓰는 모습들을 본다면 누가 이 사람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정죄하던 세리와 창기들도 사실은 그런 양상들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삶이 내몰렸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도 있었던 거죠. 또 때로는 삶의 구조 속에서 내가 살 길은 이거밖에 없어라고 어떻게 보면 자신의 죄악과 잘못을 합리화시키는 부분도 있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상태 그 모습 그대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한 거죠. 포로된 자들, 눈먼 자들, 즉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뜻을 볼 수 없는 영적인 소경된 자들, 실제적으로 삶의 고통 속에 눈멀어 버린 사람들, 장애를 입은 사람들, 여러 경제적, 환경적, 상황적 압제 속에서 심령이 눌려서 병리 속에 허덕이는 이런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이 그 속에서 주님께 나와서 주님의 은혜를 받고 누리게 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방치된 그 이면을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이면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 지위와 돈과 권력과 영향력을 가진 자들이 그런 자원을 자신의 만족과 탐욕과 힘을 누리는 데만 남용한 현실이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그냥 세속적인 삶을 추구하는 자들이었다면 어, 원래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보실 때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도 다를 바 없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아, 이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자들아라고 얘기했던 거죠. 예수님이 은혜를 선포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긍정과 부정이 혼재하고 뒤섞여 있었어요. 놀라운 말씀을 기이하게 여기고 칭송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이거 요셉이 아니냐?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뭐 별 볼일 없는 가문에서 태어난 우리랑 똑같은 애인데, 오늘날로 말하면 한 동네에서 뭐 잘하는 거 보고 뭔가 범상치 않은 애이긴 했지만 어 저거 뭐 김씨, 김씨 아들 아니야? 저 건너 방앗간집 아들 아니야? 뭐 이런 식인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네가 가버나움에서 큰 일을 행하고 이적을 행했는데 여기서도 행하라고 할 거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그리고는 엘리야 시대, 엘리사 시대의 말씀을 근거로 얘기합니다. 엘리야는 굉장한 능력의 선지자였고 엘리사도 마찬가지였죠.
엘리야 때 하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닫혀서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다. 그런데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 이방 여인인 한 과부에게 보냄을 받았다. 왜 그랬을까? 이 얘기죠. 이스라엘의 많은 과부들이 엘리야에게 나와서 어려움을 요청하고 이럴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렙다의 과부는 엘리야가 갔을 때 자기가 먹고 죽을 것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이방인 여인이었지만 선지자를 공경하고 대우했죠. 그 권위를 인정하고 그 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는 갸냘픈 긍휼에 대한 소망이 있었죠. 이 여인은 주님의 은총을 입게 된 거죠. 엘리사 시대에 많은 나병 환자가 이스라엘에 있었지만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수리아 사람 나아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과 원수지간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나아만 군대 장관, 군대 장관 나아만이 사환, 여사환의 말을 듣고 포로로 잡혀온 이 소녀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에 와서 엘리사 앞에 나와서 그의 말을 듣고 처음에는 분개했다가도 그 말을 청종하고 순종해서 결국 깨끗함을 입었죠. 뛰어난 선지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앞에 나오지 않았죠. 오히려 자신들의 마음을, 욕망을, 또 귀를 달콤하게 해주고 자신들의 삶의 어떤 쾌락을, 욕망을, 무분별을 추구하는 그 삶을, 삶의 정당성을 합리화시켜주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 그런 탐욕스러운 자들의 말에 오히려 귀를 기울였죠. 예수님이 오늘날도 이와 같다라고 그들에게 말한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이 통회하고 깨닫고 돌이켜서 아, 과연 우리가 그렇구나. 우리 조상들이 그런 잘못을 범했었구나. 그건 역사적 사실이니까. 그리고 자신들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주님 앞에 그럼 우리가 어찌해야 좋습니까? 해야 마땅한 거죠. 그런데 그들은 어땠습니까? 우리 조상들, 이 민족적 자부심을 모세의 후손이며 다윗의 자, 다윗의 어떤 그 놀라운 나라를 이루었던 우리 하나님의 백성, 선민, 할례받은 우리 민족들 모욕하는 말로 들은 거죠. 진정한 신앙성이 아니라 종교적 담합과 종교적 카르텔과 어떤 자신들의 어떤 자기 만족적 추구 속에 똘똘 뭉친 자폐적인 집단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을 들을 때 어떻게 합니까? 분개하는 거죠. 니까짓 게 뭐라고 말이야. 어? 어디서 와가지고. 그리고는 쫓아냅니다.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떨어뜨리려고 했지만 예수님이 그 가운데를 지나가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악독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이 고향에서의 배척은 훗날 온 유대 사람들의 배척으로 확장되기 시작하죠. 은혜가 임했지만 그 은혜는 오히려 멸시를 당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칭송과 거절이 함께 있고 또 감탄과 어떻게 보면 멸시가 함께 있는 현실. 인간의 어떤 심리적인 상태하고 똑같죠. 인간은 어떻게 보면 박해적인 어떤 피해의식이 자리 잡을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좋은 것을 극대화시키고 그것을 동경하고 이상화하는 마음들이 양가적으로 설정될 수 있죠. 각 사람의 심리적인 건강 상태에 따라서 좀 더 박해적이 되기도 하고 좀 더 긍정적인 것들을 내 안에 포용하기도 하고 이러기도 하죠. 그러면서 우리가 양가적인 것들을 다 수용할 수 있는 건강한 인격적인 심리적인 상태를 형성해 나가려고 사람은 항상 애쓰고 균형을 잡으려고 애를 쓰죠. 이들은 인간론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조차 오히려 피해의식과 박해적인 어떤 차원에만 머물러 있었지 좋은 것들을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찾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 하나님 없이 사는 것처럼 여겨졌던 이방인들만도 못한 거예요. 그들은 오히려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들의 연약함과 허물과 죄성을 인정하고 그대로 수용하고 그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면모가 있었지만 유대인들은 또 오늘날로 말하면 신앙이 있다 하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의 신앙성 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빙자한 자기 만족과 교만과 어떤 자기 합리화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거스리는 양상들을 보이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인가, 자신의 내면을 잘 성찰하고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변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 주위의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으로 일어난 여러 현상들 속에서 우리가 어떤 눈을 가지고 그것을 분별하고 우리가 어떤 관계성을 가지고 이 사태를 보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할 바는 무엇인지 각기 주어진 삶 속에서 올바른 판단과 분별을 가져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자칫하면 종교성을 빙자한 극단적인 행태로 치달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능력과 사랑과 근신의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고 했습니다. 우리 마음에 저주, 저주와 또 그릇된 분노와 혈기가 일어난다면 그것이 의분으로 포장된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하나님 안에 긍휼과 연민이 있느냐라고 살펴볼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의 말씀 안에서 올바른 분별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을 때 어떤, 어떤 삶으로 연결되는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은혜의 해를 전파하고 은혜를 나누며 은혜를 증거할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공격적인 마음, 또 피해의식, 또 거친 마음, 분노를 잘 다스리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획득한 그 은혜, 사랑, 주님을 찬송할 만한 합당한 그 은혜의 내용들을 잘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게 하시고 또 삶의 관계와 또 사회 현상들을 바라볼 때 분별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보편적인 상식과 분별력을 더 갖추게 도와주시고 지식과 지혜와 총명을 주시며 믿음 안에 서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의와 공의를 따르는 또 긍휼과 연민을 추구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자녀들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과 이성을 주장하여 주시고 자신의 삶의 정황들을 잘 이해하고 분별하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살펴나가며 또 건강한 비전과 목표의식을 가지고 힘있게 전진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필요를 공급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